근데 아니, <laughs>
이제 내비게이션 한번 봐야지.
나 안 본다. 이제 진짜 내정지 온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
괴물을 죽여. 안 되나? 이거 우리 쿠데타 일으켜서 그 왕을 일단 밀어내죠.
왕, 그럴까요? <laughs>
음, 일단 우리 그 패배자 룰 가면 그 한 명 조져 일단.
파코님, 음, 파코님 먼저 답을 쳐서 파코님 우선 내려가지고.
좋아요. 무조건 흰색 먼저 쳐.
그래, 쿠데타 일으켜야 돼.
아, 아까 카드 들고 갔으면 됐는데 방금 방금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요? 아, 괴물 왜 절로 갔어?
뭘.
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, 내비 본다.
<laughs> 내비 켰다 켰다 본다, 내비 본다, 내비 본다. <laughs>
어떡해.
어떡해 진짜.
어떻게 결정을 내려.
내가 봤을 땐 자폭기는 알았으면 자폭했다.
좀 이제 결. 아, 진짜 그랬, 진짜 그랬을 것 같아.
아,
괴물 아예 거기까지 간 것 같은데요? 그 스탑한 데까지.
어떡해. 너무 조심조심 가고 있어.
시야가 잘 안 보여.
생각하는 의자로 간다.
<laughs> 어, 의자 뒤집어졌다.
방향이 틀렸어. 왼쪽이야, 왼쪽. <laughs> 괴물이 앞에 있을 것 같긴 한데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
어, 간다, 간다.
그렇게 가면은 괴물 마주칠 것 같은데?
어, 카트 꼈다.
앞으로 밀어야 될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아니, 길 찾고 있는 거야, 지금. <laughs> 길 치러. <laughs> 아니, 그렇게
대,
지금 못 돌려,
가면.
대, 되게, 되게
못 돌려. 아, 뱃살 꼈어, 뱃살 꼈어.
<laughs> 뱃살 꼈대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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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, 드디어 간다.
어, 저기 쟤네 있다. 저 부시던데 애들이 다.
어? 아,
왜, 왜 숨어, 왜? 야, 다 부시잖아.
빨리 지나가야 되나?
그냥
그냥
아니, 저 들고
가라고.
지나가야 되나요?
내리치면 돼. 들고 내리쳐야 돼, 쟤네.
아,
아, 모르시는 것 같은데, 이분도?
그냥 가.
모르신다.
왜 자꾸 방해하네?
방해 안 돼.
그냥 같이 따라간다.
왜 모르시나요?
모르시나요?
왼쪽 아니야?
어, 어, 문 닫아버렸어, 쟤네가.
어, 문, 문 왜 닫았어?
어, 어, 어머. 아, 얘네가 닫았어요, 문을.
멘붕 오신 것 같아.
다 부신다, 다 부신다.
어, 문 열었다, 문 열었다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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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못 오게 카트로 막으면, 어,
어, 어, 어, 어, 어, 돈 떨어진다.
끝났다. 너 이천 원, 이천 원 끝났어.
아, 제발, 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.
안 돼.
그냥 달려가요.
우리 머리라도. <laughs>
<laughs> 우리 많이 살려줘.
우리 머리라도.
우리 약속 잊지 않았죠?
제가 고할 게 있습니다.
<laughs>
이하님 반역을 일으키라 하옵니다.
아,
어우.
아, 진짜. 아, 징글징글해, 진짜.
아, 아니야, 나 아니야, 아니라고.
와, 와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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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예, <laughs> 좋아.
징글징글.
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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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 누구야? 오예 누구야?
오, 예, 오, 예,
Oh yeah, oh yeah.
오, 예, 오, 예, 오, 예, 오, 예,
Oh yeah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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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머.
오, 예, 예, 예.
<laughs> 아니, 오해만 하다 오셨네. 어머.
거기라며.
어머.
대박이야. 네.
어머나, 이럴 수가.
아니, 나 왜 죽은 거야? 나 왜 넘어간 거야? 이게 뭐야?
아, 나야!
이럴 수가.
아니 진짜 웃기네.
이게 쿠데타가 성공한다고?
나야도.
와.
왕께서 전파합니다.
어디에나 하찮은 왕은 있는 법.
아.
<laughs>
내 이놈! 감히 나를 능멸하느냐?
어디 감히 전하 앞에서 팩트를 꽂느냐? 그거 팩트다!
저도 왕이시여.
이 새끼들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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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엄마야! 아! 나 납치당한다. 아이씨. 아이씨, 또 다시 가야 되네, 이거. 아이, 자식. 꺼져, 꺼져. 꺼져, 꺼져. 꺼져, 꺼져, 꺼져. 아이, 자식, 꺼져. 아, 아.
아니지.
냐! 어, 피했다. 오. 아! 이런. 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아, 안 돼, 안 돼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<laughs>
아, 아, 나 이거 나, 아, 변태야 나.
귀여워. 어, 검을 주었다.
검이다.
어,
검이다, 검. 못 봤다. <laughs> 검 못 봤다.
어떡해.
여기 어디 들어간 거야?
왜 다들 죽어버리는 거야? 님들 아니지?
응, 아니야.
맞아, 응.
어?
네. 왕은 결정하고 가야지.
저
왕은 정말지.
왕은 중요하죠.
왜 다 죽었냐고.
<laughs>
맨날 나만 살아남아.
<laughs>
어, 저 그냥 계속 불러.
어, 뭐야? 이거 뭐야? 나 이거 들고 싶어.
아!
어, 들어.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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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어, 뭐야 이거?
도망가. 도망가. 어머나. 누가 날라왔어. 에이. 고도님. 이만 가요.
들어와.
<laughs> 이만 가. <laughs> 이만 퇴근해. 고도님 퇴근해. 아이, 깨졌다.
마지막 왕은 내가 할 거야.
퇴근해.
고도님 싸움 못하는데.
이겼다.
아, 야.
<laughs>
아, 고도님이
아, 이걸 지네. 아, 이걸 줬어.
너무 아깝다. 내 고도님 많이 때려놨는데.
아, 아이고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.
수고하셨습니다.